수상자 여러분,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, 공정채용은 청년들에게 매우 중요한 이슈이고 공정한 채용 기회 보장은 우리 정부의 국정과제이자 노동개혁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채용 문화와 관행을 근본적으로 바꿔나가기 위해 공정채용 문화 확산 사업도 적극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더 많은 기업에게 공정채용 컨설팅을 지원하고 기업 CEO 및 인사 담당자분들께도 면접관으로서의 역량을 키우는 교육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. 기업들이 공정채용을 통해 꼭 필요한 인재를 만나고 기업과 청년이 함께 성장하며 더 나은 일터를 만들어 나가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용노동부도 공정채용의 토대를 다지는 일에 더욱 힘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